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할 때 해피요 김피요입니다. 오늘은 크로스에 대해 배워볼 건데요. 크로스는 득점을 하기 위해 사이드에서 페널티 박스 안쪽으로 패스해주는 걸 의미합니다. 크로스의 종류는 cutback, 땅볼 크로스, 얼리 크로스 등등 상황마다 사용하는 크로스가 모두 다릅니다. 오늘은 사이드에서 올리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크로스를 배워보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공을 밀어놓는 방법, 디딤발, 임팩트, 몸의 자세, 연습 방법으로 나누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공을 밀어놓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공을 대각선이 아닌 일직선으로 밀어놓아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사이드에서 속도와 힘을 살려 달려오는 방향 그대로 찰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은 돌아뛰는 스텝을 밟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공을 일직선으로 잘 밀어놨어도 돌아뛰게 되면 화면처럼 스텝이 꼬이고 자세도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공을 밀어놓을 때 미리 크로스를 받을 목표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런 목적이 없는 크로스는 키퍼에게 잡힐 수도 있고 득점으로 연결될 확률이 매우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디딤발입니다. 디딤발은 사십오 도 정도로 골대를 향해 놓아주시고 공과의 거리는 주먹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공이 앞으로 굴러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디딤발을 약간 더 앞에다 놓아주셔야 정확한 크로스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임팩트 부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in front라고 부르는 엄지발가락 첫 번째 마디 쪽으로 공의 대각선 하단에서부터 위쪽 사선으로 감아차기 하듯이 임팩트 해주시면 되며, 여기서 공의 회전을 더 주고 싶을 때에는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발목을 살짝 위쪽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찍어차면 공이 붕 뜰 수 있으니 땅을 찍어차지 않도록 다리를 약간 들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몸의 자세입니다. 전체적으로 몸이 열려있는 상태가 아닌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허리를 약간 틀어 공을 차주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차는 순간에 몸의 방향은 정면을 유지하고 골대 쪽으로 허리만 약간 틀어주시면서 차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n front 감각을 키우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개인적으로 공에 대한 감각을 키우는 데에는 꾸준한 반복 연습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에 콘이나 폴대를 세워놓고 콘을 목표로 회전을 먹여서 크로스를 올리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점점 공에 대한 감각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당연한 말이지만 때로는 가장 당연한 방법이 가장 정답에 가까운 방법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아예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은 공을 세워놓은 뒤 강하게 차지 마시고 약하게 임팩트하는 방식을 통해서 회전에 대한 감각을 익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크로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이 가진 다른 꿀팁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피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